안녕하세요, 클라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투투입니다.
오늘은 무서운 공포게임이라는
나홀로 집이라는 칼로였습니다. 극한 공포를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강추.
적용 이 필요 texture pack 시원하게 재밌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밑으로 내려주세요.
어느 옛날 어느 한 부잣집에 사는 아이가 있었는데
큰 집에 또 이사를 왔고 부모님이 외출한 날에
기묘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튜토리얼을 시작합니다. 들어간 문은 다시 나가기 가능합니다. 들어가세요. 아이고, 버튼 좀 눌러. 이 맵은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꼭 블록을 부수거나 설치하지 말아주세요. 화장실?
뭡니까, 비켜.
<laughs> 빨리 가시겠어요.
아, 투투투.
아, 클라스님!
빨리 가.
아, 진짜.
모든 튜토리얼 끝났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밝기를 다 줄여주세요. 밝기는 다 줄였어요.
밝기.
아침으로 설정하세요. 저는 모릅니다.
네, <laughs> 바보라서 모르죠.
하하, 잘 잤다. 엄마 아빠는 나가셨지. 아침은 나 혼자 먹어야겠다. 부엌으로 가자.
부엌이 어딨죠?
저기 껌껌해.
포기하실 건가요? 아니.
어우, 깜짝아.
무서워.
부엌은 길을 넘어요.
오른쪽 길 넘으면
화장.
잠시만요. 그럼 왼쪽이잖아요.
그냥 봐봤어요. 놀이방.
부엌, 부엌이 여기 있어요.
안방.
빨리 저를 향해 오세요, 클라스님. 자, 부엌이 여기 있습니다. 들어가는 문이 없는.
철문 아니에요, 이거?
철문이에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
뭐가 있나? 아, 여기 다른 방에서 문을 획득해서 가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우리 방이 정말 무서워.
내 방. 내 방으로 들어가, 내 방 같지.
안방.
야!
잠시만 아빠가 와보세요. 웁!
왜요?
아, 앞치가 우액, 웁. 이 우액, 이 해골은 웁. 우리 엄마 아빠 웁, 우액.
1편에
이거 범인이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야? 범인 잡자.
부모님의 뼈.
엄마 아빠 해골 밟지 마요.
부모님의
꿈에서 당신 머리 밟은 놈 있을지도 참고. 해골을 밟지 말래요.
1편은 끝났습니다. 2편을 기대해주세요. 뭐야, 벌써 끝났어?
야, 뭐야, 혹시 벌써 끝난 거 아니에요? 1편, 2편이 있겠죠? 2편을 찾죠. 거의 좀 무섭습니다, 아빠. 이게 방금 뭐가 써져 있었다고요?
부모님 1편은 끝났습니다. 2편을 기대해달래요?
너무 참.
어이없네요.
부엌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눈 캐고 들어갈까요?
그러죠? 안 켜지는데요? 네, 이거 좀 진짜 공포스럽게 하네요. 또 이렇게 즐겁게 끝나면 재미가 없죠. 방으로 들어가 내가 지금 꺄! 오, 잠시만요.
저 때리지 마세요. 다 캐가요. 단팥빵이나 꺼내 먹자. 여기 있었나? 이 레버는 뭐지? 이 레버는 뭐지? 캐거나
무섭네요.
캐고 나가야지.
왜 문이 있어요 또?
너무 어두워요. 이 레버는 뭐지?
이런.
송파구.
님 다시 줄여야 돼요.
어디 봐. 1편.
밝기를 빨리 끄세요.
잠깐만요. 부엌 출입구 강화.
네? 뭐지? 빨리 가봐요.
왜 멈추고? 아, 여기 들어온 다음에 버튼이 없네요. 여기서 다시 나가라는 소리죠. 빨리 나오세요.
안 보여요. 아, 송파구.
저는 이렇게 밟는데 왜 적죠?
잠깐만요, 밟고 있어요.
아, 걱정 마세요. 제가 발광성을 할 테니까 죽이세요. 자, 여기에 오세요. J 클라스 가시죠. 글씨가 써있지 않으시면
엔드가 어딨지?
좀 이상한데요? 재미가 없네요.
그러게, 일단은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클라스였습니다. 어디지? 바이바이.
뚜뚜뚜였습니다.
뿅.